자, 지난번 건조증에 이어가지고 이제 이번 주는 또 다른 사연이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사연 줘보시죠. 네. 양혜영 님이 보내주신 사연인데, 감기가 걸린 것 같은데 눈곱이 엄청나게 생긴다. 왜 그러냐. 이제 감기 바이러스가 오면서 그게 눈에도 같이 바이러스성 결막염이 생겨가지고 눈곱이 생기는 그런 경우들이 간혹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감기랑 결막염이 막 직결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감기는 바이러스성 질환이고, 그 바이러스성 질환이 오면서 눈에도 바이러스성 결막염이 생겨가지고 눈곱이 생길 수는 있다. 만약에 눈곱이 많이 생기고 이러면 안과 가서 바이러스성 결막염에 대한 약은 없지만 염증을 가라앉히고 이렇게 눈곱이 많이 생기고 이런 것들을 완화시켜주는 약들은 있으니까 음, 그런 스테로이드 안약 같은 것들을 처방을 받아서 쓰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감기가 걸리면서 몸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 건조증도 심해지고요. 건조증이 심해지면 하얀 눈곱 같은 것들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눈물 안약이 도움이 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추가 질문이 있는데요. 아, 아끄님이 적어주신 댓글인데요. 눈곱이 잘 생기는 편은 아닌데 충혈이 자주 되고 충혈이 가라앉아도 실핏줄이 잘 없어지지 않아요. 라고.
모든 점, 우리 몸에 있어서 모든 점막은 건조하면 충혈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겨울에 입술에 이렇게 립밤이나 이런 것들을 안 바르고 있으면 입술 있는 부분들이 빨갛게 트지 않습니까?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결막이 건조해지면 충혈이 된다. 근데 만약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 염증이 심해지고 결막염이 심해지면 눈곱 같은 게 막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결막염이 생길 정도의 어, 이렇게 건조증이 심한 정도는 아닌데 눈은 항상 말라 있다든지 이러면 충혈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만 조금 되신다 그러면 충혈되는 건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충혈이 많이 되면 가령 가까운 안과 가셔가지고 검사 한번 받아보시고, 염증이 있으면 염증 가라앉히는 약 쓰면 충혈되는 게 좀 줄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눈물이 굉장히 다양한 눈물들이 있는데 이제 각자의 습관이라든지 어, 그런 부분에 따라 가지고 또 좀 더 좋은 눈물 안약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자기한테 좀 더 맞는 그런 눈물 안약을 처방받아서 사-, 이제 사용을 하신다면 충혈되는 것도 충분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눈꺼풀이 지저분해도 충혈되니까 그거는 이제 가령 뭐 레이저를 이용한 아쿠아케어 같은 것들 받으시면 굉장히 많이 완화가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수술 이렇게 하고 나오면 눈 충혈 많이 돼 있어요.